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빅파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하실 네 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경선 매일경제 논설위원, 박상병 인하대 초빙교수, 소종섭 전 시사저널 편집국장, 김남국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점심 때문에 휴정을 했다가 이제 다시 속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하단으로는 잠시 전에요, 청와대에서 발표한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이 나오고 있는데 이 내용은요, 잠시 뒤에 저희가 자세하게 저희 내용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출두하는 모습을 보니까 일 차 때하고는 거의 변한 게 없었어요, 외적으로는.
외적으로는 그렇지만은 긴장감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미세하게 많은 차이가 보인다고 이제 알려져 왔습니다.
예. 음. 예.
일단 방청석에 열 개 정도의 빈자리가 생겼다는데 그거부터가 이제 첫날에 비해서 관심도가 좀 떨어졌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당사자인, 그러면 가, 그 국민들의 관심이 그렇게 조금 변할 정도면은 당사자가 느끼는 또 긴장감 같은 것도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예. 예.
특히 이제 첫 그 법원에 나왔을 때하고 두 번째 나왔을 때는 자기가 앉아야 될 위치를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의 또 차이도 있을 것이고, 어, 그런 경험을 통해서 아마 첫, 첫날보다는 조금 더 긴장이 많이 누그러진 그런 것들은 어, 여러 대목에서 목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예. 오늘은 뭐 티비나 사진 기자의 촬영이 안 돼가지고 일단 취재 기자들이 전해온 내용을 보면은 미소를 보이기도 하고 네. 변호인하고 얘기도 잠깐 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이 된 듯한 모습 보여요.
아무래도 처음이 굉장히 긴장되거든요.
예.
또 어제 그저께만 하더라도 처음이었습니다만은 국민적인 관심, 아니 역사적인 기록이었잖아요.
그랬죠.
어, 뭐 그렇습니다.
국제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굉장한 관심이 있었고 또 그때는 최순실 씨가 있었잖아요.
예.
그죠?
음. 그러네요.
굉장히 중요한, 물론 중간에 벽이 있었습니다만은 막 그런 대목도 그렇고 또 방청객도 뭐 칠 대 일 경쟁률을 뚫을 정도로 관심이 지대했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상당 부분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번 했고 또 오늘은 혼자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한결 그때보다는 좀 여유 있게 예, 뭐 자리에 참, 참석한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박 박사님 말씀처럼 뭐 두 번째 간 것도 있겠지만 최순실 씨가 없다는 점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홀가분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뭐 첫 번째 재판 때도 그 박 전 대통령 거의 정면만을 응시했지 않습니까?
예.
최순실 씨는 곁눈질도 좀 박 전 대통령 쳐다보고 이랬지만은 그런 부분 자체가 아마 박 전 대통령으로서는 굉장한 스트레스를 그날 가졌을 거예요.
음.
뭔가 좀 의연한 모습을 음. 보여야 된다. 그리고 최순실 씨와 어떤 표정, 어떤 눈빛을 주고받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워낙 언론의 관심이 또 많다 보니까 그런 것도 의식 안 할 수가 없고 여러 가지가 신경 쓰이는 게 많았던 거죠.
예. 예.
근데 오늘은 아무래도 이제 최순실 씨 없고 혼자 이제 하는 그런 재판이다 보니까 조금 더 그런 면에서는 좀 여유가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옆을 안 쳐다볼 필요도 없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재판 내용을 메모까지 하면서 또 하품하는 모습이 또 폭격, 목격이 되기도 했는데 글쎄요, 이건 약간 좀 피곤해서 그럴까요?
이제 아마도 이제 재판 기간 시간 자체가 굉장히 좀 깁니다.
예.
오늘 오전 열 시에 시작해서 점심 때 잠깐 휴정을 하긴 했지만 또 오후에 또 재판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재판에 대해서 굉장히 긴장감 있게 주의 깊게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이 재판장에서 법적으로 변론을 하는 역할은 결국 변호사에게 전적으로 맡겨져 있었고 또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어제 보게 되면 말을 굉장히 극도로 아끼고 짧게 내라고만 이야기하고 재판부에 추가로 할 이야기가 있으면 이야기해달라고 요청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겠다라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사실상 어떻게 보면 변호인이 이 법정에서 전적으로 역할을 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역할은 지켜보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길어지는 상황 속에서 조금 긴장감도 풀리고 조금 지루해서 약간 좀 하품을 하고 눈을 좀 문지르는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최순실 씨처럼 적극적으로 재판에 참여하고 본인이 물어보고 이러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변호인에게 전적으로 맡긴다는 거죠.
네, 그런 상황으로 보인 거죠.
그게 유리한 거죠, 결국에는.
어, 아무래도 그게 유리하다고 보입니다.
예.
사실은 이제 답답해가지고 피고인들이 뭐 직접 증인 신문을 하거나 아니면 뭐 최순실 씨가 법정에서 보여주는 분, 그 보여줬던 모습처럼 재판부에 막 호소를 하고 호통치고 억울하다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변호인과 조율이 되지 않으면 사실은 그게 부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더 무엇보다도 본인이 억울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법률적으로 법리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본인한테 불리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적으로 변호인과 상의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고 가사 이제 혹시나 이제 변호인이 누락시키거나 빠뜨린 쟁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계속해서 심리가 열리기 때문에 향후에 다, 그 다음 날이든 아니면 접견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말을 아끼는 이 전략이 법률적으로나 변론 방향으로서는 훨씬 더 전략적으로 보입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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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실 이런 게 일반적인 거죠. 최순실 씨가 조금 특이했던 거고.
그렇죠.
재판장이 직접 물어보더라고요. 뭐 메모를 했다가 하실 말씀 있으면 하셔라. 그랬더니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오늘 두 번째 재판에서 다소 여유를 찾은 것은 기본적으로 일단 이제 방금 말씀하신 이런 요인들 때문에 어, 좀 여유를 찾은 것 같은데 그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첫날은 이제 법정에서 카메라 촬영을 허용을 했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오늘은 오고 가고만 촬영할 수 있을 뿐이지 법정 내에서는 카메라 촬영을 허용하지 않았거든요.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 그 어, 자기의 모습이 촬영되는 거하고 촬영되지 않는 거하고는 또 기, 거기에 대한 그 부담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음.
그리고 어, 지금 이때까지 재판이 진행된 걸 보면은 첫날에는 이제 그 재판장이 물어서 뭐 직업이 뭐냐 이렇게 어, 물은 거에 대한 대답 형태로 다섯 마디 정도 했다고 그러는데 오늘은 한 마디밖에 안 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오히려 말수는 더 줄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변호인의 어떤 그, 어, 설명에 자기는 그냥 어, 동의한다는 취지로 이해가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유영하 변호사는 굉장히 많은 말을 하고 이의 제기도 하고 재판의 절차적 문제도 제기했거든요. 그건 어떤 의도입니까?
네, 아마도 지금 이제 첫 기일이기 때문에 향후의 증거조사라든지 심리의 절차의 어떤 진행과 관련된 부분을 첫 기일에, 어, 이제 그저께 열렸던 그 심리 기일에 많이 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검사 측에서 요구하는 것과 변호인 측에서 요구하는 것이 충돌하는데요. 그게 이제 단적으로 심리 기일을 일주일에 몇 번 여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검사 측에서는 이 법정에 구속되는 기간 자체가 일 심 구속 기간이 최장 육 개월이니까 육 개월 내에 선고가 이루어지려고 한다라고 하면 적어도 매일 하루에 한 번씩은 심리를 열어야 된다라는 입장이었고요.
예. 음.
그러나 이제 또 변호사, 유영하 변호사 측 입장에서는 아니, 하루에 매일 한 번씩 열면은 우리가 어떻게 변론을 또 준비하고 또 변론을 준비하려고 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접견도 해야 되는데 이게 가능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조금 다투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예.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도 굉장히 신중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양측의 의견을 듣고 두 사람의 말이 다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특히나 또 피고인의 어떤 그 법률이, 법률 조력을 받을 권리와 재판을 받아야 될 권리 자체를 보호, 보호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틀에 한, 일주일에 한 이, 이틀에서 한 삼 일 정도 변론기일을 잡겠다, 기일을 잡겠다라고 지금 한 상황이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아마도 그 탄핵 심판의 결정문이 또 있고, 그다음에 다른 그 최순실 씨, 안종범 수석이라든지 최순실 씨에 대한 재판이 일정 부분 진행이 됐기 때문에 재판부가 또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을 아마 유영하 변호사는 굉장히 조금 걱정하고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아마 재판부도 이례적으로 이 재판부에서는 정말 백지 상태에서 이것을 심리할 계획이다.
예. 음.
그러니까 선입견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그 부분은 절대 걱정하지 말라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굉장하게 공정하고 신중하게 재판을 진행하겠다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박 교수님, 글쎄요.
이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이재용 부회장의 재판 결과를 보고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겠죠.
예.
연관돼 있으니까요. 그쪽에는 더 탄탄한 변호사들도 많고 또 이거는 뇌물죄가 핵심이지 않습니까?
예.
전쪽에서는 그 뇌물죄 아니라고 이거 얘기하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답이 나와 있는 거죠.
음.
굳이 우리가 서둘러 가지고 여기서 불리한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데 자꾸 서두르다 보니까 이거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절차를 가지고 지금 논쟁이 붙었던 것인데, 그런데 저 이재용 부회장도 부회장입니다만은 그동안에 이재용 부회장과 박근혜 대통령, 최순실 씨의 관계가 검찰에서 또는 특검에서 밝힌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이 나와버렸어요.
예. 음, 이미 공개된 게 많다는 말씀이죠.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글쎄요, 이 부분을 이재용 부회장 쪽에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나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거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예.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보고 난 다음에 사실 좀 유리하고 또 그쪽에는 이제 뭐, 어, 훌륭한, 더 훌륭한, 훌륭합니다만, 더 훌륭한 변호사가 많으니까 <laughs> 보고 하겠습니다만은, 어, 그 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은 또 구속기간이 육 개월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시간을 더 끌면 끌수록 유리하다 판단하고 있는 거겠죠.
예.
그러면은 그 이전에 재판부에서 확실한 물증이 없으면은, 어? 이거는 뇌물 문제 문제는 결론을 못 냈네? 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소 내부적으로는 아직은 공개적으로 그런 말은 안 합니다만 내부적으로는 어, 우리가 굳이 서두를 필요가 없다.
음. 음. 예.
재판부를 향해서도 빨리 서두르, 왜 빨리 서두르느냐? 우리가 이렇게 자료도 많고 증거, 증언할 수도 상당히 많은데 등등 좀 불만을 쏟아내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자료 영상이 이제 최순실 씨하고 같이 있는 법정의 모습인데, 글쎄요, 소국장님 어떻습니까? 그 최순실 씨는 심리적으로 당시에 동요하는 것처럼 보였었거든요. 그리고 실제 일 차 재판에서도 대통령을 굉장히 두둔했었단 말이에요, 박 전 대통령은. 앞으로는 같이 마주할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재판 때.
앞으로 많이 같이 하게 되죠.
오늘만 좀 안 나왔을 뿐이죠.
예, 계속, 계속 그 매주 만나게 되죠, 이제.
예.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최순실 씨 입장에서는 옆에 이제 박 전 대통령 있지 않습니까?
예.
사실 뭔가 액션을 좀 해야 돼요. 이게 내가 지금 여전히 충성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런 부분도 저는 있었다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카메라들이 철수한 이후에 뭐 울먹이기도 하고 눈물도 보이면서 어 대통령이 잘못한 게 아니고 다 어떤 나의 잘못 때문에 대통령이 이 자리까지 오게 됐다.
예. 예.
이렇게 이제 대통령을 변호하는 듯한 이야기들을 쭉 하면서 눈물도 보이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대통령 재판부한테도 하는 얘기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도 들으라고 하는 얘기거든요.
예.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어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앞으로 이제 재판이 진행되다 보면 이게 좀 이해관계가 어긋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금 어, 입장을 보면은 정호성 전 비서관과 최순실 씨 사이에 오갔던 여러 가지 공무상 기밀누설 관련된 이런 부분은 그건 나랑 관계없이 정호성 비서관이 잘못한 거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국정농단과 관련해서는 최순실 씨가 나를 팔아서 자기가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안종범 전 정책조정수석의 수첩과 관련해서도 내 얘기를 안 전 수석이 과대 확장해서 쓴 거다라고 이렇게 이른바 이 꼬리 자르기 전략을 쓰고 있단 말입니다.
예.
그러면 최순실 씨와의 관계에서도 박 전 대통령은 계속해서 내 잘못이 아니고 당신이 잘못한 거 아니냐라는 그런 식의 이제 어떤 변호를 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때 이제 최순실 씨는 뭔가 선택의 또 기로에 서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맞다, 이거 내가 잘못했다라고 다 이렇게 자신이 그걸 받아 안는 쪽으로 갈 거냐. 사실은 대통령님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쪽으로 갈 거냐.
예.
어떤 그런 이제 또 재판 과정에서 기로에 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순실 씨는 뒤에 이제 정유라 딸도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김남국 변호사님, 이게 뭐 저희가 분석을 한 건 아니고 다른 언론사에서 최순실 씨가 이렇게 들어올 때 박 전 대통령의 눈이 약간 이렇게 봤다는 거거든요.
네. 아마도 저것은 반사적인 그냥 행동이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누가 지나가니까 시야 앞으로.
아, 그러니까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최순실 씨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뭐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최순실 씨한테 관심을 보이지 않겠다라는 어떤 그런 어떤 의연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저 때가 최순실 씨를 처음 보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본인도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뭔가 이렇게 다짐하고 갔을지 모르지만 그냥 반사적으로 최순실 씨가 들어오니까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어떤 형태인지 그걸 보고자 아마 눈이 바로 돌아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그리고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마도 이제 그 소종섭 국장님 말씀대로 과연 이 사건과 관련돼서 본인이 지금 기소되어 있는 이 공소사실과 관련해서 최순실 씨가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궁금했을 겁니다.
예.
뭐 언론 보도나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이 변호인, 박근혜 전 대통령의 변호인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전해줄 수는 있지만 구체적으로 직접적으로 최순실 씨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마 최순실 씨가 어떤 태도를 보이고 어떤 공, 이 공소사실과 관련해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이게 박근혜 전 대통령의 공소사실이 유죄가 되느냐 무죄가 되느냐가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극도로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바로 저런 태도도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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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어떻게 보면 사십 년을 개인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역경을 같이 해온 사람을 한 칠 개월 만에 봤네요. 그러면은 당연히 뭐 쳐다볼 수 있을 것도 같아요.
당연하죠. 저, 제가 봤을 때는 사실은 지금 아주 저게 껄끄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어, 서로 지금 저 눈길을 주고받기가 어, 부담스럽겠고 국민들이 모두 치, 쳐다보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이 자리가 그런 어떤 저기 저 어, 탄핵을 거치는 이런 자리라는 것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눈길을 주고받기는 힘들지만은 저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예. 예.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친하게 지냈고 붙어서 지냈고, 그리고 사실은 최순실 씨가 독일 그 도피해 있는 과정에서도 수시로 전화통화를 했던 사이 아닙니까?
음. 예. 예.
그런데 그렇게 수시로 의사교환을 하던 사이에서 몇 달 동안, 칠 개월 동안 연락이 서로 간에 의사 전달이 없었다.
예.
그러면은 지금 두 사람만 딱 국민들의 시선 없이 두 사람만 딱 그 만난다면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겠죠.
예. 그러니까 할 얘기 참 많겠죠.
궁금한 것도 많을 것이고.
예.
그, 그러니 저 뭔가 국민들이 보는 어, 그 카메라 앞에서는 시선을 돌리지 못하지만 당연히 눈이 돌아가는 것 정도는 뭐 당연한 결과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예. 음. 예. 근데 공범이기 때문에 서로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얘기도 할 수도 없고.
법원에서도 막고 있고요.
아, 물론 당연한 거죠.
예.
저기서 얘기할 수 없는 거죠.
예.
그런데 저는 그 최순실 씨의 이 화면 보시죠. 저 얼굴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당당해 보이죠.
음.
그죠? 입술을 딱 깨물고 눈을 크게 뜨고 검정색 앙해 보이는 저 눈빛은 어, 지금도 내가 왜 잘못했느냐.
음. 예.
그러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있으니까 그래서 예의는 갖추고 고개를 살짝 숙이면서 자신이 그동안에 모셔왔던 대통령에서 예우는 하겠으나 저것은 앞으로 어떤 상황에도 자기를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저는 보입니다.
예. 음.
저런 자세, 그러니까 저런 그 어떤 자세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아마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그러니까 저 들어오는 표정 볼 때 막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옆에 앉으면서도 사실 일반 상식으로는 나라를 이 모양으로 만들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이 되지 않았어요.
음. 예.
탄핵되고 나면 마당이라고 얘기하면은 그 자리에 들어가도 다리가 떨려서 이거는 또 촛불로 봐보세요.
예.
정말 앉아있기도 힘든 상황인데 딱 들어오면서 목내만 딱 하고 난 다음에 입을 딱 뜨고 눈 뜨고 쫙 들어가는 모습 볼 때는 아, 박근혜 전 대통령도 아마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예. 예. 예.
결국은 저 모든 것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자업자득입니다.
예. 잠시 뒤에 최순실 씨가 어제 재판에서 얼마나 목소리를 높였는지 저희가 볼 텐데, 아무튼 이 재판을 지켜보고 제이피의 반응이 나왔는데, 소국장님, 글쎄요. 좀 뭐 한탄을 하는 건가요?
아무래도 이제 인척관계에 있고 그리고 또 제이피는 뭐 삼십 대부터 우리나라 정치의 중심에 있었던 인물 아닙니까?
예.
어떤 경위든 간에 현직 대통령이 탄핵이 돼서 또 그 이후에 감옥까지 가 있다라는 그 상황에 대한 어떤 그 진단 같아요. 현직 대통령을 감옥에 넣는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느냐라는 부분은 이 박 전 대통령이 탄핵돼서 감옥에 간 것이 잘못됐다라는 물론 그런 맥락도 좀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기본적으로 좀 국가적으로 불행한 일이다라는 그런 쪽에 더 어떤 방점이 좀 찍힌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지난번에 이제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제이피가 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그 여러 가지 평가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랬죠.
그때 시사저널 저기 할 때.
예.
그때 보면은 뭐 그때 얘기가 대부분 맞았지 않습니까? 나중에 본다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개인, 인간 박근혜를 보는 어떤 제이피의 관점과 그것이 아니고 하나의 대통령이라는 국가적인 관점에서 대통령이 탄핵돼서 감옥 가는 이 국가적인 상황에 대한 어떤 안타까움과 그런 불행한 역사에 대한 그런 생각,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토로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예. 예.
저는 그 김종필 전 총리의 저 발언은 적절치 않습니다. 현직 대통령을 끌어내려서 감옥에 넣지 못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 어디 있습니까?
음.
북한 빼고는 없습니다. 공산주의 국가 외에는 민주주의 국가는 상식이에요.
예.
심지어 동양에서는 공자, 맹자 사상에도 생겨 나옵니다.
근데 저거를 이제 와가지고 김종필 전 총리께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무슨 일을 했는지 다 아시면서 하야까지 하는 거 다 아시면서 이제 와가지고 감옥에 넣는 나라가 세상에 어떤지 저희는 상당히 불만 섞인 표현으로 들려요.
예. 음.
오히려 대한민국 국민이 위대한 거죠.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저기까지 가고 있는 겁니다.
예.
김종필 전 총리가 권력을 휘두를 때는 대한민국이 저 정도 안 됐습니다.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발언을 한다는 얘기는 저는 시대 분위기를 너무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음.
차라리 안 하니 못하는 발언을 왜 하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내용도 좀 잠깐 볼게요, 김 변호사님.
네.
정광영 회장이 결국에 구속이 됐네요.
네, 이제 어제 영장 실질심사가 있었는데요.
예.
그 정광영 그 회장이 받고 있는 혐의 자체가 폭력 그 시위를 주도했다라는 점입니다.
예.
그 삼월 십일 날 탄핵 심판 결과가 그때 나왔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사실상 그 집회 시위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격앙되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집회를 주도했던 정광영 박사모 회장 같은 경우에는 집회에 참여한 참가자들의 어떤 심리나 이런 것들을 안정시키고 그때 참여해 있었던 질서 유진들을 통해서 사실상 그것을 폭력 집회로 나아가지 않도록 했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마이크를 잡고 굉장하게 선동하고 뭐 헌법재판소로 쳐들어가자라는 어떤 그런 어떤 굉장히 선동적인 발언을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그 당시에 이제 집회에 참여했던 분들이 뭐 네 명이 뭐 사망한 결과에 이르고 경찰관들뿐만 아니라 집회 참가자들이 한 삼십여 명이 다쳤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폭력 그 집회 시위에 참여했다라는 것과 선동했다라는 점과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이제 그 집회에 나가서 경찰관들이 사실상 이 폭력 집회를 막아서고 있었는데 그 경찰관들에게 물리적으로 이제 폭행을 했기 때문에 특수 그 공무집행 방해죄가 혐의가 되어서 지금 구속영장이 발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